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 그래도 올해를 빛내고 희망을 가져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셜미디어태희 시청자운영위원회가 이천이십삼 년을 빛낸 인물로 선정한 이재영 증평군수와 박진희 충북도의원, 차태환 선우테크엔캠 대표이사, 변우열 사단법인 충북언론인클럽 회장, 문길곤 청주예총 회장입니다. 이재영 증평군수는 초선 군수로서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민선 육 기 공약실천계획서 평가에서 이 년 연속 에이등급을 받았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 수상과 캄보디아 국제우호교류 등 강소군인 증평군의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진희 충북도의원은 지방권력 감시와 견제라는 지방의원 본연의 의무를 도의회에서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송참사 부실 대응 문제 등을 심도 있게 파헤치면서 살기 좋은 지역과 지방자치 발전에 남다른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차태환 선우테크엔캠 대표이사는 기업을 운영하면서도 청주시 기업인협의회장, 충북경제포럼 회장 등으로 활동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 왔습니다. 끊임없는 사회봉사와 헌신으로 존경받는 기업인의 모델로 자리매김하면서 기업인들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변우열 사단법인 충북언론인클럽 회장은 언론인으로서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도 지역 언론인들의 사기진작과 화합을 도모하는 데 이바지했습니다. 충북언론상 시상, 장학금 지급 등 언론의 위상 강화와 성숙한 공동체 조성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문길곤 청주예총 회장은 청주문화예술공간 지원사업을 적극 추진해 문화예술인들의 기반 마련에 디딤돌을 놓았습니다. 연극인이자 문화기획자로서 지역 문화와 예술을 꽃피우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으며 문화예술의 저변 확대에 이바지했습니다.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